안녕하세요. 남인숙 작가예요. 오늘은 결혼에 대해서 쓴 제 책을 읽고 궁금증이 생기신 독자님의 사연에 답을 해드릴게요. 저는 결혼 9년차 기혼 여성입니다. 둘째 아이를 낳고 나서 사표를 내 현재는 전업주부로 지내고 있습니다. 남들이 보기에 저는 평범하게 사는 주부일 뿐이겠지만 사실 저는 하루하루가 불행합니다. 남편은 요즘에 어떻게 이런 사람이 존재할까 싶을 정도로 보수적이고 권위적인 사람입니다. 임신했을 때조차 집안 청소 한번 도와준 적도 없었고, 저는 심한 입덧을 할 때도 출산 직전에도 남편 밥상을 차려주어야 했습니다. 제가 힘들다고 하면 남편은 외식이 지겹다며 하루 한 끼라도 집밥을 대접받는 것 정도는 가장으로서의 권리라고 말합니다. 지금도 저는 외출을 나갔을 때에도 시간 맞춰 집에 들어와 밥을 차려야 합니다. 제가 항의를 하면 자기는 힘들게 종일 사회생활에서 저와 두 아이를 먹여 살려주는데 그 정도도 못 해주냐고 하며 말이 통하지 않습니다. 저도 직장생활이 얼마나 힘든지는 잘 알지만 남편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적은 월급으로 살림하며 어린아이 둘 키우는 지금의 삶이 전에 하던 직장생활보다 훨씬 힘들거든요. 무엇보다 가족 위에 군림하려고만 하는 남편의 태도에 항상 상처를 받습니다. 이 문제로 말다툼이 생기면 생활비를 끊겠다는 협박도 합니다. 매일 이 문제로 싸우다가 지금은 오히려 모든 게 귀찮아져 서로 대화도 잘 하지 않습니다. 이대로 계속 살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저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보통 이런 사연이 온라인에서 익명 게시판 같은 데 올라오면 그냥 밥 차려주지 말고 맘대로 해라, 이혼해라, 그런 남자하고 어떻게 사냐, 이런 댓글들이 많이 달리더라고요. 근데 현실적으로 이것보다 더한 일이 있어도 이혼 못하고 그냥 살죠. 이 사연자님도 이혼이 가능했으면 아마 이런 고민글도 올리지도 않으셨을 것 같아요. 제가 가정문제 상담하시는 상담사분들과 인터뷰를 한 적이 있는데요. 요즘은 웬만큼 결혼 생활이 힘든 내담자들한테도 이혼을 권하지 않는 게 추세라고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한국에서는 양육비가 강제되지 않은 구조고요. 경력 단절된 여성이 경제활동하기가 쉽지 않아요. 혼자면 괜찮은데 자녀가 있으면 기본적인 생활이 안 되죠. 한 상담사분은 이혼하고 싶어하는 어떤 주부한테 이런 식으로 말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이혼하고 아이들을 두고 나가면 어떤 일에서 생활비 하실 거예요? 주부 경력밖에 없으니 입주 도우미나 식당 일 하겠죠. 그럼 이렇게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내가 나가서 남의 집 아이 키우면서 돈을 버느니 내 집에서 내 아이 키우면서 돈 버는 게 낫지 않나?
이렇게요. 굉장히 현실적인 조언이죠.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힘들지만 이혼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하면 내 남자가 변할 수 있을까? 이걸 궁금해하죠. 전래동화나 영화 같은 거 보면 등장인물들이 어떤 계기가 생겨서 뭔가를 깨닫고 사람이 변하는 이야기들이 많이 나와요. 그런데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아요. 특히 나쁜 쪽에서 좋은 쪽으로 변하는 건 특히 어렵죠. 그래서 연애 단계에서 혹은 아이 없는 신혼 초에는요, 저 사람이 정말로 변했으면 좋겠다, 저 사람이 이런 부분을 고치지 않으면 절대로 같이 못 살 것 같다, 이런 걸 발견하면 그냥 헤어져야 해요. 그게 결혼하고 나서 사랑이나 책임감 때문에 변할 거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변하지 않는 걸 전제로 결혼을 해야 돼요. 사람의 단점 중에서 결혼 때문에 저절로 고쳐지는 건 없어요. 오히려 결혼하면 애써 숨기고 있던 단점까지 더 드러나죠. 물론 단점이 없는 사람은 없죠. 그런데 상대의 단점이 엄청 싫거나 짜증나지만 그래도 참아줄 만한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야 그 사람의 장점이 발휘되면서 괜찮은 결혼 생활이 가능해지는 거예요. 만약 이혼이 불가능하다, 헤어지는 게 불가능하다, 그런데 상대한테 변하지 않으면 도저히 함께할 수 없는 단점이 있다, 이런 상황이라면 방법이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바로 남성 정체성의 인정. 이게 기본입니다. 이게 뭔지 설명해 드릴게요. 이건 굉장히 힘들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나 자신을 좀 내려놓아야 해요. 오늘 사연자님 같은 경우 남편이 권위적인 태도와 자기중심적인 가치관이 변하기를 바라시는 걸로 보여요. 근데 가치관은 안 변해요. 사연자님은 가치관이 바뀌기를 기대하는 것보다는 남편의 태도가 바뀌기를 기대하는 게 나아요. 가부장적인 사고를 바꾸기보다는 차라리 가족한테 잘하는 가부장이 되도록 하는 거죠. 남성분들 중에는 옛날식 가부장적 사고방식을 가지고도 다른 가치관을 가진 가족들과 잘 지내시는 분들도 많아요. 자기 진짜 가치관을 일상에서는 잘 드러내지 않고 다른 가족들이 편안해하는 말과 행동을 하는 거죠. 보통 자아존중감이 높은 분들이 이렇게 하실 수 있어요. 남자나 여자나 같은 사람이기는 한데 심리적으로 차이점도 결코 무시할 수는 없어요. 요즘 시대에도 여아하고 남아하고 확연하게 다르게 키워지는데 수십 년 전에 태어난 사람들은 오죽하겠어요. 이런 심리적인 특수성 때문에 남자들은 강함, 능력 이런 가치들을 먼저 인정받아야 다른 사람들을 돌아볼 수 있는 마음이 되는 경향이 있어요.
이게 전통적으로 남자들한테 요구되던 성질의 것이고요. 이게 내재화돼야 남성 정체성을 스스로 인정할 수 있어요. 특히 배우자나 여자친구 이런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가 항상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정말로 잘못된 행동을 하는 걸 알고 있어도 상대가 내 능력을 무시하면서 우습게 본다고 느껴진다면 이게 자기 안에 남성 정체성이 훼손된다고 느끼는 상황인 건데요. 그땐 인간으로서의 합리성, 도덕성 이런 건 다 사라지는 거예요. 배우자가 나를 우습게 보면 내가 아무리 나쁜 짓을 해도 그게 다 정당한 거라고 느껴요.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모든 남성들 무의식 안에는 이런 경향이 있어요. 오해하지 마세요. 이게 사연자님이 남편분을 우습게 봐서 관계가 틀어진 거다, 이런 뜻이 절대로 아니에요. 내가 힘들어서 상황을 바꾸고 상대의 태도를 바꾸고 싶으니까 효과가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는 것뿐이고요. 여자니까 참아, 이런 논리인 게 아니에요. 남편을 변하게 하고 싶으면 먼저 남편의 장점을 찾아서 그걸 진심으로 인정해 주세요. 사연을 보면 사연자분은 남편분한테 해줄 거 다 해주고 계세요. 엄청 힘드실 거예요. 그런데 마음으로는 너무 억울하고 적은 월급으로 자기중심적인 요구만 하는 남편이 못마땅하실 거예요. 다투실 때 억울하니까 그런 이야기를 하실 거고요. 남편분이 원래도 가부장적이고 자기중심적이지만 아내가 자기를 그렇게 본다는 걸 아니까 더 억지 부리고 집착하는 거예요. 이미 자기 내면에서 남성 정체성이 다 훼손돼서 자아를 버티기가 힘드니까 껍데기뿐인 권위라도 지키려고 하는 거죠. 남편분의 태도가 변하는 게 간절하다면, 그리고 함께 살 수밖에 없다면 먼저 남편의 남성 정체성을 인정해주는 작업부터 해야 해요. 그건 생각하기에 따라서 아주 쉬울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어요. 남편분도 당연히 장점이 있을 거예요. 당연히 그러니까 결혼을 했겠죠. 일상에서 장점을 찾으시고 그걸 인정하고 칭찬해주는 말을 계속하세요. 예를 들어서 진짜 장점이 없는데 딱 하나, 시간 맞춰 출근을 잘하는 게 눈에 들어와요. 그럼 이렇게 말하면 돼요. 당신은 직장 생활하면서 지각하는 걸 한 번도 못 봤어. 어떻게 그렇게 책임감이 강해? 그러니까 회사에서도 인정받지. 이런 식으로요. 처음에는 안 하던 짓 한다고 미쳤냐는 말을 들을 수도 있어요. 그래도 꾸준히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의외로 남편의 장점이 생각보다 많다는 걸 알게 될 거예요. 그리고 말을 하는 사람 본인도 점점 그 칭찬이 진심이 돼요.
남편은 그렇게 해서 자신을 존중하는 마음이 충전되면 그때가 되어야 아내가 하는 말에 귀를 좀 기울이거든요. 그때 변화의 방향을 조금씩 이야기하시면 돼요. 피그말리온 효과라고 들어보셨어요? 그리스 신화에서 피그말리온이라는 조각가가 있었는데 자기가 조각한 여자 조각상을 사랑하게 됐어요. 그래서 진짜 연인에게 하는 것처럼 말도 걸고 선물도 주고 정성을 다했어요. 그 간절함이 아프로디테 여신을 감동시켜서 조각상이 진짜로 사람으로 변해서 둘이 행복하게 살았다는 해피엔딩입니다. 여기서 나온 심리학 용어가 피그말리온 효과라고 하는데요. 다른 사람에게 기대하고 예측하는 게 상대에게 그대로 실현되는 현상을 말해요. 내 감정이 상대에게 투사돼서 변화를 일으키는 거죠. 제가 제안해드린 게 피그말리온 효과를 기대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걸 한두 번 해보시고 효과 없어 이러시면 소용없고요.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해요. 최소 1년은 지나야 조금씩 변화가 시작될 거고요. 3년은 바라보셔야 해요. 그런데 이것도 상대가 최소한의 선의와 인격이 있는 사람이어야 가능해요. 상대가 변화를 기대할 수 있는 바탕이 있는 사람이라면 제가 보기에는 남편을 변화시킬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방법이에요. 여기서 유의하실 게 행동보다는 말이 중요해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거하고는 다르죠? 남편한테 진수성찬을 차려주면서 남자가 좀스럽게 집밥에 집착하고 그래. 요즘 세상에 다른 집 남자들은 자기가 요리하고 막 그러던데, 이렇게 말하면요, 힘들게 요리한 거 그냥 0, 빵이 되는 거예요. 남편분은 그렇게 느껴요. 차라리 아, 우리 남편 가족 위해서 힘들게 돈 버는데 내가 진수성찬 차려줘야지. 근데 내가 육아하느라 밥 차릴 힘이 없네. 차라리 이렇게 말하면서 상을 안 차리는 게 관계에는 더 나아요. 관계의 변화를 위해서 뭘 너무 힘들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차라리 그 에너지를 아껴서 감정을 다스리는 데 투자하는 게 나아요. 어떠세요? 오늘 드린 이야기는 사실 일부 독자분들이 거부감을 좀 표해 오신 내용이라서 좀 망설여지더라고요. 이렇게까지 하면서 결혼 생활을 유지해야 하냐? 뭐 이런 건데요. 이렇게까지 해야 하는 분들을 위한 내용이었어요. 간절하신 분들을 위해서 용기를 낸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이 잘 활용하시면 좋겠어요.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더 깊은 소통을 하고 있어요. 아래 영상 더보기에 링크 따라오시면 남인숙 작가 공식 카페로 오실 수 있어요. 영상에서 못다한 이야기 나누고 있으니까 저를 만나러 오세요. 기다릴게요.